다녀오겠습니다. 드디어 방학식 하는 날이네. 처음 보는 애네. 아, 안녕. 안녕. 어라? 어디 갔지? 잘 가. 하루도 방학 잘 보내. 안녕. 어, 너는 아침에 봤던... 응, 맞아. 그런데 너는 이 근처에 사는 거야? 아니. 그러면 여기는 무슨 일로 온 거야? 그냥 심심해서. 그럼 나랑 같이 놀지 않을래? 좋아. 그런데 너는 이름이 뭐야? 미토 마유키야. 나는 하루야. 마유키, 우리 사진 찍을래? 사진? 이렇게 밖에서 놀아본 건 처음이야. 난 어렸을 적부터 몸이 안 좋아서 밖에 잘 나가지 못했거든.
오늘 재미있었다. 응. 앞으로 심심하면 언제든지 찾아와. 응. 안녕, 잘 가. 잘 가. 벌써 12시네. 이제 자야겠다. 어? 여기가 어디지? 꿈인 건가? 어? 마유키! 하루야. 마지막으로 너랑 이야기하고 싶었어. 마지막이라니? 난 사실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거든. 내가 남아있을 수 있는 시간은 오늘이 마지막이었어. 내 마지막 하루를 함께 보내줘서 고마워. 다음에 꼭 다시 만나자. 잠깐! 마유키! 어라? 왜 갑자기 깼지? 안 좋은 꿈이라도 꾼 건가? 어? 처음 보는 사진이네? 이런 건 찍은 기억이 없는데? 그런데 얘는 누구지? 안녕, 하루야.